어우야. 네, 반갑습니다. 버거형입니다. 제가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요, 포천에서 가장 hot place, 제가 베어스타운에 왔어요. 여기 또 캠핑장 있어요, 베어스타운에. 그래갖고 제가 또 동생들한테 전화했어요. 여보세요, 저 CNC 캠핑카 애들이니? 형 여기 캠핑카 하나만 깔아줘라. 오늘 신경 많이 썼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뭐야 임마,
스승이랑 빨리 왔어야 되는데 늦었습니다. 제가 사업 준비하다 보니까 늦었어요.
넌 들어와봐 임마.
예.
링 위에서 두들겨 팼던 게 엊그저께 같은데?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 현만이가 운동에서도 이제 사실 헤비급으로서 티키타카 할 친구들이 없어요. 운동을 넘어서서 이제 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명승사자의 마시따쿡!
마시따쿡입니다.
야, 자, 몇 가지 음식 준비했습니까?
제가 일단 25가지 종류의 메뉴가 있는데 그 중에서 부대찌개
마시따쿡!
3인분인데 가격이 무려 10,000원, 10,800원 밖에 안 합니다.
예.
3인분에.
현만이 또 이게 착한 심성 나온다 이놈. 자, 그리고 요거는 또 뭐야?
연평도 꽃게 간장게장입니다. 두 개로 아주 푸짐한 곳이 연평도입니다. 그래서 연평도 꽃게가 너무나 유명하죠.
그냥 있잖아 현만아, 연평도 꽃게는 대한민국에서 인사가 된다, 이렇게만 얘기하자.
예예.
아니 너 그리고 양념게장도 준비했어.
500g입니다. 무려 500g인데 22,800원. 스승님 모시는데 제가 뭐 어디 중국산 이런 거 갖고 오면은 또 모양이 빠지기 때문에
응. 너는 입맛 싸다고 쳐놨지 그랬다가.
그래서
자, 다음 메뉴는 뭐야?
명현만 마시따국의 돼지 양념구이입니다. 금액이 17,800원.
야, 금액이 좋다.
그 버섯만 먹인 품종으로서 이게 엄청, 엄청 연합니다. 그리고 지방도 좀 적고 육질 엄청 부드럽고 스승님 모시는데 이 정도 갖고 와야죠.
오.
그리고 <laughs> 명현만 마시따국 삼겹살 600g입니다. 600g.
응.
4인분에 19,800원.
한 가지만 더 이렇게 말씀드리면 메뉴 구성이 일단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일단 퀄리티가 좋은데 가격도 착하다. 오늘 그냥 솔직하게 오픈해서 말씀드리면 우리 현만이가 사업을 이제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거 대전 선화동 실비 파김치 이거와 같이 버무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만이가 직접 하나씩 음식을 대접해 준다고 하니까 제가 하나씩 음식 먹어보면서 솔직한 음식평에 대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현만이 이제 음식 준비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마시따쿡!
준비했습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진짜 음식 조리가 너무 쉽더라.
바로 그냥 뜯어서 바로 넣고 굽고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마늘하고 뭐 양념장, 파, 파채, 쌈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먹을 수 있죠.
맛평가는 사실 제가 좀 까칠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일단은 이 고기가 정말 먹고 싶어갖고 좀 기다렸었는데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 손이 얼었다. 와, 약간 현지화 평처럼 그냥 입에다가 원샷으로 한번 넣어볼게. 야, 고기 되게 부드럽다 진짜.
괜히 몇 년 만에 마시따쿡이 아닙니다.
고기가 일단 육질이 정말 너무 좋아.
너무 제자라고 너무 칭찬을.
아니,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이거는 진짜야. 아까 구웠다가 좀 식은 상태인데도 고기가 부드러워서 입안에 들어갈 때 너무 좋네. 와, 좋다. 맛있어. 이 안에 이런 쌈이랑 다 있어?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진짜로? 이거 잘 되겠다.
네.
이거 진짜 잘 되겠다. 와, 캠핑 하시는 분들 진짜 간편할 것 같고, 집에서 계신 분들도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그냥 사셔서 그냥 굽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굉장히 부드럽고 육즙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맛있어요. 이거는 뭐야?
돼지 양념갈비. 저희 또 스승님 또 스타일 아시니까 뭐 안 잘랐습니다. 그죠?
자르면 안 돼. 이런 데서 커팅이 없다고. 우와, 돼지갈비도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 양념이 진짜 중요한데 돼지갈비는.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그러니까 뭐냐면은 캠핑 가서도 삼겹살만 하나 사갖고 가면 맛이 없어. 마지막에 또 입가심으로 이거 양념갈비 하나 사갖고 와서 딱 먹으면 게임 끝난다, 그지?
또 이제 어머님들 이렇게 할 때 애기들 양념갈비 정말 많이 사가시는데요. 이 양념갈비를 아이들도 엄청 좋아합니다.
요즘 다 음식들을 막 다 자극적으로 만든단 말이야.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그 본연의 맛에 돼지의 고기의 그 맛이 양념만 잘 배게 만들어서.
1년 넘게 연구를 했죠. 밤을 새가면서 정말 준비를 한 이 양념갈비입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그리고 사실상 백이사 현만이가 평생 운동만 했던 애들 아니야. 헤비급이잖아. 고기에 까다로워. 맞지?
맞습니다. 고기를 먹었을 때 그냥 이렇게 고기 육즙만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먹었을 때 에너지가 잘 들어와서 정말 몸에서 건강한 이로운 어떤 작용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품종이 좋아야 돼요.
응.
고기가.
맞지?
도토리로만 먹인 품종이죠.
응.
그래서 엄청 부드러울 수밖에 없는. 금액까지 맞췄습니다. 금액 19,800원. 예. 아우, 추워서 지금 아우 괜찮겠습니다. 예. 돼지 양념구이가
아, 이 새끼 두들겨 팰까 진짜. 맛있다! 훅!
스승님 또 드시면서 부대찌개도 제가
내가 이거 부대찌개가 아까 메리트가 있는 게 가격이 일단 겁나 착해 이거.
스팸 듬뿍 부대찌개 3인분인데요. 이 정도면은 대가족이 먹어도 충분한 양인데 10,800원입니다.
와, 이거는 진짜 의정부 부대찌개 집에서 먹었던 그 맛이랑 똑같아. 아니 그리고 왜냐면은 워낙 평상시에 자극적인 거를 유튜브로 많이 찍다 보니까 음식 먹을 때 자극적인 거 솔직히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되게 구수해. 일단은 베이스 자체가 굉장히 구수하고 양념을 잘하네 니들.
예, 그래서 면사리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근데 김치가 빠졌네 지금.
응. 그리고 선화동 실비 파김치 하나 꺼내봐. 형은 그냥 이거 그냥 아구창에다 그냥 평상시 껌 씹듯이 씹어 먹어.
저 같은 경우도 매운 맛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요.
이거 뭐야? 한번 까서 요 면에다가 한번 살짝 그 파김치 한번 곁들여서 한번 먹어보자.
아우, 색깔 봐라, 색깔 봐. 와, 명승사장한테 걸렸다. 그거 입에 넣으면 된다 이제. 현만 입에 넣어, 그거. 넣어봐.
아, 이거요?
넣어봐. 먹어봐. 아유, 근데 죽어.
아니, 또 스님이 시키시는데 먹어야죠.
어휴. 어휴, 야. 와, 얘 대박이다. 화초를 하나 다 먹은 거야. 잠깐, 우리 미안한데 현만이 뭐 씹는 동안 박수 한번 쳐주자.
와.
여러분, 현만이가 이거 마시따쿡 진짜 한번만 해보려고 이 열정을 담아서 이 대전 선화동실비 파김치가 솔직히 진짜 너무 맵습니다. 근데 이거를 한 입에 다 그냥 넣어버렸습니다. 아, 진짜.
와, 근데, 아, 맛있는데? 너무 많아서 먹는데 불편해서 그렇지. 아, 먹어 올라오고. 아, 매워.
얘는 옛날 때부터 이렇게 강한 척 하더라고, 형 앞에서.
물론, <laughs> 맵긴 매운데.
일단 <laughs> 와, 명현만 진짜 멋있었다. 맛있다! 훅!
그 스승인데.
아, 또 화초 하나 올라온다 또. 아, 미치겠다. 근데 오버하는 거 아니야, 얘? 진짜 괜찮아?
아, 예, 맛있는데요.
명현만은 명현만이다 진짜. 정신력이 대단하다 진짜.
입가심으로 간장게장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이거 간장게장을 아까부터 계속 쳐다봤는데, 와, 여러분 알 보십시오.
알 보시면은 지금 좀 추워서 지금 좀 얼어 있는데
이거 밥도둑인데 이건 완전히
정통적으로 잘 담근 게장집에서 먹는 맛과 거의 같습니다.
거의 흡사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 퀄리티. 양념게장.
얘 왜 이렇게 땀을 흘려? 너 어디 아프냐? 맛있다! 훅! 이거 양념게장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중요한 게 본연의 꽃게가 너무 훌륭해. 근데 진짜 양념이 부담스럽지가 않아.
정말 맛을 정말 선별해서 짜지도 않고 정말 깊은 맛을 풍미를 느끼기 하기 위해서 정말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아, 진짜 좋아.
없는 말 안 하시기 때문에 이거
응. 아, 진짜 사나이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건 김보성형인가? 하나씩 좀 말씀드릴게요. 우리 현만이가 한다고 해서 제가 또 진짜 제가 아끼는 제자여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일단은 명현만의 마시따쿡의 삼겹살 캠핑 가실 때나 집에서 간단하게 드실 수 있기 좋고요. 돼지 양념갈비 이것도 10점 만점에 만점입니다 진짜. 그리고 부대찌개 의정부 송탄 갈 필요가 없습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사서 드셔도 되고 캠핑 갈 때 그냥 사서 드셔도 됩니다. 양념게장이랑 간장게장 안에 알이 얼마나 차 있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씹어보시고 직접 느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현만이 정말 높게 사는 게 뭐냐면, 이건 제 진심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진심과 그리고 절실함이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명현만 선수의 마시따쿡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진짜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아, 명현만의 마시따쿡.
뭐야 이거? 마시따쿡! 지금 이 명현만의 마시따쿡의 어떤 수익금의 일부는 격투기 새싹들에게 조금씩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명현만 수고했다. 주먹 한번 치자. 하나, 둘, 셋.